지난번에 어디까지 했었었죠? 아, 누이들. 아, 여기까지 했었구나. 누이들까지 깨고 끝났었던 모양이네요. 유령 잡고 그랬었는데, 뭐 그랬던 모양입니다. 마블릭은 너무 기뻐하더군. 예, 그쵸. 그렇죠. 음. 유령이 나오는 집, 일실이 있었고 탐색했다. 일단은 예, 기억이 맞으면 어제 끌 때쯤, 지난번에나 봤겠다. 지난번에 끌 때쯤 하려고 했던 게 그거였었죠. 음. 마법사한테 가서 물어보자라는 거였는데, 첫 번째 마법사 갈당 여기 있으니까 바로 여기서 일단 좀 물어보고 하도록 하죠. 어, 나무가 있네, 복제 무게 제한이 조금 마음에 걸리긴 하는데, 어스터스러. So 음흠. <laughs> 과연 뭐로 반응할까요? 위험한 제식 강령술. 오야. <laughs> One to summon the soul of an evil man, a man evil enough to wander the world after death. Souls of this kind gladly enter into covenants in the hope of being sent into the beyond. Why would anyone want to deal with evil? Possible reasons of i sell in exchange for I I'll gladly buy the scroll. I thought necromancy was forbidden. Oh, it is, but I'm an avid collector of manuscripts containing forbidden knowledge. 줄순 없죠. 예. 뭔지 모르는데 무조건 주는 건좀 위험할 것 같아요. 나중에 갑자기 뭐 그럴 수도 있고, 엘프와 대화하자, 왕의 암살자. 어쨌든 지금 여기서 있는 이유도 그거죠. 음. 혹시 뭐를 뭐... 네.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내용이니까. 에프와 대화를 하고 싶은데. What do you want? Can I talk? You're alright. I've heard you've been helping our lives. 우리 애들을 도와주었다면서 이게 봐. 예, 빨리 끝내라고 하죠. 예. Bloody f u e r Bloody bastard. Information. Information. You from your b e s unit? I'm proud of it. y o r v e s t will avenge me, maybe. I'm responsible for you being captured I don't understand I warned your that the Kingslayer had betrayed him your leaders are lying you because of me you lie you're not one of us never claimed to be I'm not interested in your fight nor in that of the humans I have my own goals I'm hunting the Kingslayer and need information will you help me I'd rather not reveal anything to the Dwan hmm. 코를거는 소리가 나네요? 어디서? 신기하네 음 r m o n and t h 다뱀 모양 메달을 걸고 있었다. 교단 같은 건가봐요? <laughs> 날 살려뒀다 뭐 이유가 있겠네요 그러면 0년에 숨어있을 거다 하지만 찾을 수 없을 거라고 하죠 에방0을 찾아봐야겠고 계획은 언급한 적이 없다 르다니아군이 얼른 오면 좋겠다 <웃음> <웃음> 정치의 조예가 깊은 자다 위철하기엔 많은 걸 알고 있다 a 페 e 걸음을 부드럽게 하고 a 소리를 내지 마라 도움을 주네요. 이렇게 간접도 음. 뭐 새로운 퀘스트로 진행이 될까요?는 아니네. 여기까지네요. 왕의 암살자 여기까지 포이아텔 배신했고 외이 사절과 도착과 함께 이렇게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이제 이거를 이 정보를 가지고 마법사한테 갈까? 아니면 왕한테 갈까? 왕한테 가보죠. 왕한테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나중에 고민하기로 하고 일단 저장. 이거는 그런 적이 없긴 한데 짝이 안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이게 아니었나? 뭐지 어, 상자. 가진 것도 없네. 백매와 일곱 장이란. 한좀불좀 끄고. 때문에 너무 화나죠? 쓸데없이 상자 오렌 3밖에 없냐 근데 뭐 물어볼 것도 없네요? 물어볼 것도 없네 이.. 이런것도 드문데 음.. 음. 그럼 꼼짝없 마법사한테 가야겠네 <laughs> 마법사.. 광란의 사냥, 저주에 대해 알고 싶다. 끝났네. 얘한테 할 말은 없네요. 정보는 알아냈는데 끝이 없네. 음모론, 새로운 실마리를 찾을 때까지 다른 걸 찾아보기로 했다. 검투를 좋아한다. 끝없는 전쟁, 델츠 커크가 에~ 예, 입고 있던 갑옷 1트가 소개하고 있었다 서영 장면을 재구성하자 서영장이 잠깐만 이렇게 멀어? 없나 보네요 서영장을 수색해서 정보를 찾아서 아하 그다가 <laughs> <laughs> 죽으면 쪽팔린데 This coarse place. The bloody comet. Square coins. That arc. s q 어 a r e coin. Square coin. s q u c 약간 좀 화면이 끊어지는 느낌이 좀 있긴 했는데, 딴 뭐... 예, 이래저래... 뭐제 목소리 안 끄는 게이 효과 됐죠. 뭐, 벌써 피하래? 더 있나? 아, 이 길이 아니었나 보네. 아, 지들쥐 놀고 있구나! 자기들끼리 놀고 있네요 가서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으려나 길이 길이 길인데 길 갔네 여기서 오른쪽 간 김에 갔다 올걸 그랬네 여기면은 제가 작은 루이들그퀘스 때문에 왔던 그곳이죠. 또 몬스터가 리젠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저기 위쪽, 어디인 것 같은데. 아니네. 아예, 이쪽이네요. 이 위쪽이네. 갈수 있나? 이 위쪽을? 지난번에 가려다가 안 됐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어떻게 올라올 수 있을까요? 따로 뭐 길이 어디 있나? 위로 가는? 음... 제젠인것 같진 않고 이예... 사브리나 글래비식의 처형장을 수색하자 이것도 길이 아니고 길이 문제네 <laughs> 여기는 다 봤으니까 필요 없고. 음 여기 어떻게 가야 되니 대체? 음 어디로 가야 되니? 이쪽. 길이 있나? 음. 저 위쪽이라는 이야기인데 이쪽으로는 못 가죠. 어렵네. 찾는 게 어렵네, 생각보다. 어쨌든 저 위인 거는 사실이고 어떻게 가야 되냐가 문제인데. 음. 일도 아니고 이렇게 연결돼있나? 에취흠 <laughs> 길안 좋아하는데 여기 하피있죠? <laughs> 빡. 어려울 줄 알았는데, 잡을 수가 있네. 얘네가 여기 왜 있을까요? 분명히 여기 길 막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여기 길은 아닌데. 여기 요 아이고, 그랬구나. 일반용 무기가 아니었구나. 왠지 겜치가안 안 나오더라니. 벤치, 겜치가 약하더라. 일반용 무기는 이렇지 않죠? 네임드네이데일은 제가 매우 좋아하는 상황이죠. 개꿀 아이템도 예, 저 혼자 다 먹으니까 이 어찌 습할 수 있겠어요. 플래브럼 아피, 기타, 피탈엘 특별한 건안 좋네. 아피, 세트 피, 아피, 아피. 이 무게를 초과했습니다. 이제 버리자. 무게를 약간 초과했네요. 버리고 일단 무기 죄도 버면 되겠다. 도끼도 버리고 검도 버리고 풀의 검도 버리고 피칼 이게이 오히려 세네. 칼키도 어쨌든 그렇고 얘 예. 무게는 이걸로 다 뺐고. 자기 4 0 0로 빠지 긴했 는데, 뭐얻는거 어, 일단 좋 은거 니까 언제 이렇게 와보 겠어요？저기 는 안개 꼈 네. 안게 없는 곳위 주로 좀만 탐색 을 해보 죠？어 이상한 게 있다. 먼져잠겨 있다. 여기 뭘까요? 물소리가 나는데, 여기는? 물소리가 나는 곳이 한 군데 있는 거 확인했고, 안개 쪽은, 봐야 뭐 저만 피보니까, 가지 말고. 점점 오는 것 같았지? 착각이 아닌 것 같은데? 베 응. 에레니아, 네임드 몬스터를 잡았는데, 보상은 일반하 피하고 다를 게 없었구요. 사브리나 글래비식의 처형장을 수색하자라는데 처형장이 어떻게 가야되니? 진짜 네, 위로 갔네요 이길 자체가 길은 아니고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되리나 대체 저 위로 가야되거든요? 비록갈 방법이 없다. 음. 어, 로칠장의 도적기? 아, 배로 갈수 있구나. 음. 다른 새끼이 있네요. 혹시 내가 말 알고 있냐? 뭐 아는 게 있을까? 팬 Someone who's worried. We practice a few. Here I thought. 연습한다. Why not? I'll try. 내가 해 볼게다. Let's see what my Make some move it. Dodge. Dodge. w u i t e s h p Take care. 아, 이것도 a, 퍼즐이네. SW 3번, 4번, 1절까지 완벽. 근데 몇번 해봤다고? 이제 되네요. 다시 와이촛 주먹이 좀 음, 배워볼까? 뭐 이러고 있네요. 한대 차고 근데 네, 가격 확인하네요 보니까 4대 맞고는 아직 멀쩡하네 끝 네, 이거 만이기만 뭐 주나 비장의 무기 음 라고 하네요 어떻게 할수 있는게 있고 저 위로 가야 되는데 t i 쿠스스음 기회 do hide in there. s You, I feel like the. proceed. Just is himself for fear that his head For me, the assassin's hiding. I think I Because I'm innocent. The wise know that. As long as Leopard is free, I'll remain a suspect. What will you do? <laughs> <looking for> you see <laughs> All Don't Don't You could have known it before days of rocking up. And if they told me I'd been dried and salted cord three times a day. You're spending all your time Lochi. in roaches camp. Have you two big jobs. <laughs> that's a bit rich. Maybe both. Maybe. Maybe the, the camp baby. has loads of other attractions. Those men cheat me at cards, and if that's what you're after, there's a regular whore How can you compare a whore's tits to Vessi's? I could buy myself the o t s 라는거뭐 있나 보네요. 저기를 가고 싶은데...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야 되나? 미로라, 미로. 좀만더 찾아보고, 이거안 되면 또 새로운 방법을 또분석해보죠 당장 갈수 없는 데 분명 아닐 텐데. 어디로 가야 될까? 저 위로. 통하는 길이 분명 어딘가에 있을 거란 말이죠. 빙검 댄디에서 세져야 되나? 쟤 태워야 되는데. 됐다. 네크로파지, 피, 땡큐. 어이구. 달려 아, 죽자마자 죽어버렸네. 티어. 니를 그렇지만, 푹 걸린 게 문제죠? 채악 마라. 이쪽도 안 됐고 안개결내 벌써 이쪽도 좀 이쪽일 수도 본 생각은 드는데 어떻게 올라갈수 있을까 저 위로 아, 어디로 이어져야 되나 제치 a l u a t i o n s 프로파지 아이템은 뭐, 죽는 게 임자죠? 늘 그렇지만. 음, 몬스터용 아이템을 더 강한 걸로 준비를 해야 될것 같은데, 일은 아닌 것 같고. 여기는 딱 봐도 아니죠? 잘못 갔다, 골로 가겠네. 어떻게 해야 저 위로 갈수 있을까? 음. 아이템이다. 에프파지 이빨. 어, 이거. 불 붙여야죠. 채. 근데 이게 끝이 있는 일인지 모르겠네. 음, 태우면은 새로운 앱시가 나타나네. 앱지 대체인가 봐요. 대체 진짜 저긴데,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저 위쪽이라고 나오죠. 표시상, 표시상 저 위쪽인데, 어떻게 가야 할지를 모르겠단 말이지. 오르막 길이 따로 있는 건지 아니면 나만 모르고 있는 건지 분명 저 윈데. 음. 잠깐만 왜 이쪽 길이 이렇게 있어? Ah, we got Nico. Oh, I heard Zivik can't wait for you to get back. Plow it all. If we miss Mustard, he'll have us flogged. Get us out of here, will you? You came here on your own. You can get back on your own. This place is crawling with droners. We'd have to tents on our arrases if we known. We're safe in the circle, but three feet outside! And who knows what would happen? Rukaba? Then you go back. To get... Apparently, it's bad luck to tread on the ashes. Okay. Let's take a closer look. Of stone, reusable, you could say. i amulets, coins, candles, the stench is what in adorned with a fish. I guess the plot an unnatural.